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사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제 욥기의 마지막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기의 마지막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손을 들어주시고 욥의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판결을 말씀하시며 또한 욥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전보다 더욱더 값지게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욥에게 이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진노했다. 너희는 나에 대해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수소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 자신을 위해 번제를 드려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이다. 그러면 내가 그 기도를 받아들여 너희의 어리석음대로 너희가 나에 대해 내 종 욥처럼 옳은 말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 갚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난 이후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욥처럼 옳게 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욥의 손을 들어주시고 친구들의 잘못을 이야기하십니다. 욥은 하나님께 이야기했지만 욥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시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도하고 번제를 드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욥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욥이 기도하면 내가 욥의 기도를 받아들여서 너희를 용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욥을 세워주시고 욥이 중보자임을 인정해 주시고 욥이 먼저 친구들을 용서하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용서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면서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중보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묶으면 묶이게 됩니다. 우리가 풀면 풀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워주시고 영적인 사람들로 세워주시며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통하여서 이 세상이 치유되고 풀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며 기도자로 살 것에 대한 사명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욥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친구들이 심판받지 않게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욥의 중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친구들을 위한 중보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을 향한 중보자가 되셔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변화되고 살아나고 또한 책망받지 아니하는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했고 여호와께서는 욥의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욥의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욥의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을 하십니까? 십 절 말씀입니다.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를 마치자 여호와께서는 욥의 상황을 돌이키셨고 전에 있었던 것보다 두 배로 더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욥의 몸에 났던 진물과 그 몸에 났던 종기와 염증들이 언제 치유되었을까요? 십 절을 보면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를 마치자 하나님께서 두 배로 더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친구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를 마치자 그가 잃었던 것들의 두 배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깨어졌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특별히 욥을 비난했던 사람들이 욥에게 찾아와서 은과 금가락지를 욥에게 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우리가 회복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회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회복의 원리를 알려주십니다. 회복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비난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중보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를 마칠 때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두 배나 넘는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중보할 사람들이 있습니까? 중보해 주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 기도가 마치자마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두 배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모든 것들을 가져가셨지만 이제는 갑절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이야기가 욥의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욥의 자녀들이 다시 태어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는 또 일곱 아들과 세 딸도 얻었습니다. 그는 큰 딸을 여미마, 둘째 딸을 그시아, 셋째 딸을 게렌합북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온 땅에서 욥의 딸들만큼 아름다운 여인들은 찾아볼 수 없었고 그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준 것처럼 딸들에게도 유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자녀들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딸들이 강조되어 있고 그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녀를 잃었던 욥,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녀를 잃은 슬픔이 새롭게 자녀를 얻음으로 말미암아 회복되는가? 그렇게 억울하게 죽었던 자녀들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자녀를 잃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제 자녀가 먼저 하나님 품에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어, 세상을 떠난 자녀를 잊을 수는 없지만 새롭게 태어난 자녀가 오히려 그 잃어버린 자녀의 슬픔을 덮어주면서 위로해주고 새 힘을 주는 것을 저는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 자녀들을 주시는 그 마음을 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딸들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어여쁜 딸들을 통하여서 자신이 잃어버린 그 자녀들에 대한 슬픈 기억들을 덮어버리고 위로받고, 그리고 이 딸들을 통하여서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는 그와 같은 마음을 품게 되었음을 충분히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자녀들을 주셨고, 그리고 또한 욥의 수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길게 하셔서 욥은 백사십 년을 더 살면서 사대손까지 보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의 번성함을 보는 것은 크나큰 축복이었습니다. 자녀가 많은 것은 하나님의 복을 의미하였고 그것을 눈으로 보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리고 욥은 나이 들어 수명이 다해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더 이상 아픔이나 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수명이 다해 죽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욥을 기억하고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욥의 마지막이고 욥기의 마지막이고 또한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입니다. 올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많은 고난이 있고 욥처럼 힘든 일이 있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도 하나님께서는 중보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욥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도 회복시켜 주시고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새로운 한 해 하나님께서 갑절로 갚아주실 것을 기억하고 회복의 영적인 원리를 기억하며 회개하고 중보하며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풍성해 주시는 것들을 받아 누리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저에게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끝까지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계속해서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을 기억하고 기대하며 소망을 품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창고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계속됩니다. 새로운 한 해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말씀으로 풍성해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한 해 동안 함께해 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 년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나눈 것에 기쁘고 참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한 새로운 한 해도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욥을 회복시켜 주신 주님, 우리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갑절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